안녕하세요, 리뷰 닥터입니다. 요즘 토퍼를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쿠팡만 봐도 토퍼의 리뷰 개수가 4,000개, 막 7,000개, 도대체 얼마나 많이 팔린 걸까요? 근데 실제로 사용하는 분들의 반응을 보면요, 조금 심각합니다. 어떻게 5점짜리 리뷰가 이렇게 많은지 이해를 못하겠다, 비싼 쓰레기다. 잠깐만 봐도요, 이분들의 분노가 느껴지지 않나요? 심지어 이 리뷰들 중에서는 30만원대의 제품도 있었습니다. 30만원이 넘는 토퍼를 샀는데 이런 경험이다 생각만 해도 너무 열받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유료 광고 표시가 붙어져 있어서 광고구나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제가 정리한 이 꿀팁은 꼭 보고 가주세요. 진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토퍼를 구매할 때는요, 딱 세 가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격. 두 번째는 사용 목적. 세 번째는 매트리스 본질. 이것만 체크해도 우린 최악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가격. 가격이 무조건 비싼 게 좋다, 이런 말을 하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수년을 써야 하는 매트리스가 10만원, 심지어 그것보다 저렴하다면 기능이 좋을 수가 없어요. 10만원대에 판다는 거는 원료비, 유통비, 광고비 생각하면 도대체 원료값이 얼마일까요? 당연하게도 품질이 낮은 중국 내장재 재료를 넣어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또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저렴하니까 뭐 일단 한번 써보자, 이런 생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한 번만 더 생각해주세요. 이게 생각보다요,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잠을 자는데 오히려 허리가 아픈 데다가 심지어 버릴 때도 비용이 들고요, 새로 사기 위해서 또 구매 비용이 드니까 이거 진짜 큰 스트레스거든요. 그러니까 매트리스를 한번 살 때는요, 무조건 싸다고 선택하지 마시고 꼭 이것저것 따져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용 목적. 토퍼를 어떤 목적으로 구매하는지 잘 생각해봐야 돼요. 만약에 바닥에다가 토퍼만 깔고 주무실 생각이라면요, 저는 토퍼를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두께가 5cm부터 정말 두꺼워봤자 10cm 정도인데요, 이 정도 두께로는요, 만족스러운 기능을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토퍼는 여행용이나 단기적으로 사용하는 분들, 아니면 이미 매트리스가 있는데 거기 위에 추가로 토퍼를 올려 쓰실 분들에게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토퍼 매트리스라고 요즘에 많이 얘기하던데요, 사실 토퍼로는요, 매트리스를 완전하게 대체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세 번째, 매트리스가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좋습니다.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잠을 자기 위해서라 생각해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딱딱하기만 하다거나 무조건 푹신거린다거나 하면 안 됩니다. 매트리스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균형, 밸런스예요. 지지력과 포근함 둘 다 적당한 비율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너무 부드럽기만 하면요, 허리가 푹 꺼져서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너무 딱딱하기만 해도 등과 허리를 잘 감싸주지 못해서 불편합니다. 그러니 체중을 분산시키려면요, 안락함을 주는 동시에 엉덩이와 허리를 분산시키면서 받쳐주는 지지력이 있어야 되죠. 이런 매트리스가 바로 하이브리드 또는 유로탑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바닥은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서 지지력이 좋고요, 위에는 메모리폼이나 라텍스가 들어가 있어서 내 몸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그래서 쿠팡이든 네이버든요, 이런 유형의 매트리스를 리뷰를 보면은 기능이 너무 최악이다, 이런 수준의 후기는 많지가 않아요. 사용해보니까 나름 괜찮으니 호불호가 적은 거죠. 대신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기능이 좋다 보니까 최저가라 한다 해도 가격대를 10만원, 20만원대로 만들긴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30만원대 이상 합니다. 그런데 아까 토퍼가 30만원대도 있다 했는데 유로탑이 30만원대이면 괜찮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토퍼가 싸서 사려고 했는데 실제로 품질을 비교해보면요, 토퍼의 가격대가 그렇게 싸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만일 매일 잠을 자기 위해서 매트리스를 찾고 계시다면 저는 유로탑 매트리스를 적극 추천합니다. 광고는 진짜 잠깐만 할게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유로탑 매트리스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영상에서 과하게 설명하기보단 그냥 링크를 더보기란에 추가해둘게요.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진짜 괜찮을 거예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